다낭, 고생했어.
아, 히메코 언니, 왜 이제 왔어? 마지막에 반물질 군단이 메뚜기 떼처럼 몰려와서 화살로 쏘느라 애먹었다고.
일찍 와서 뭐해? 내 레일건 한 방이면 다 날아가긴 하겠지만 헤르타 씨가 와서 우주정거장 꼴을 본다면 꼼짝없이 물러나라고 할걸? 괜찮아, 아를란? 아스타가 네 걱정 많이 하더라.
상처는 싸매면 그만이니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전 먼저 아스타 책임자님께 상황을 보고하러 가볼게요. 그럼 이만.
안녕, 처음 보네? 난 은하열차의 항법사 히메코라고 해.
즉, 열차의 모든 움직임은 다 히메코 언니의 말을 따른다는 거지.
오면서 마치 세븐스가 귀찮게 하진 않았어?
음, 잘 생각해서 대답해. 우리 팀에 단항이 두 명인 것 같아.
네 얘기만 하고 난 끌어들이지 마.
<laughs> 애들은 쉽게 친해진다더니 너희 이미 꽤 친해 보이네. 가자. 아스타가 너희를 걱정하고 있어.
아직 죽긴 싫어.
헤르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발사 레이더 추적 정상, 원격 추적 신호 빈도 높음, 정상 수준을 유지해야 한다. 군단이 곧 열 차례 이상의 연속 습격을 수행해올 것으로 예상된다. 모두 각오 단단히 하도록.
아스타 책임자, 우리 왔어.
후, 무사히 돌아왔구나. 아를란도 방금 와서 보관 캐빈에서 있던 일을 얘기해줬어. 그리고 부상 입은 것도 너희가 도와줘서 다행이야. 재난이 닥쳤을 때 연구원이야말로 우주정거장의 귀중한 자산이란 걸 깨달았지. 하, 돌발 사태에 대한 준비가 부족했고 보안과 전투 인원 구축에 소홀했어. 너희 은하열차 탑승자들은 하나같이 솜씨가 출중하던걸?
우주 정거장 상황은 어때?
지금도 계속 통제 중이야. 보안 시스템의 손상은 미미하고 침입자는 소수의 핵심 데이터만 바꿨기 때문에 복구하기 쉬워. 진짜 문제는 연구원들이지. 헤르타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서 우주정거장이 군단한테 파괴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을 텐데. 육체적인 부상보다는 정신적인 공포가 더 무섭잖아.
우리가 연구원들하고 이야기 좀 나누러 가볼게. 이럴 땐 다들 우주 정거장에 더 이상의 이변이 나타나는 건 원치 않을 거야. 헤르타 씨한테는 연락해봤어?
편지는 많이 보냈는데 묵묵부답이세요. 히메코 씨도 알다시피 우주정거장은 헤르타님의 추종자와 기물을 보관하는 창고잖아요. 전혀 마음에 두지 않으시죠?
알지. 괜찮아. 나도 헤르타 씨한테 원했던 기물을 가져왔다고 편지 쓸게. 적어도 이거엔 관심을 보일 거야.
부탁할게요. 연구원을 위로하는 일은 너희에게 맡길게. 다른 질문 있으면 나랑 히메코 씨를 찾아와도 좋아.
반물질 군단을 더 빨리 발견했더라면. 난 괜찮아. 이깟 고통쯤은 별거 아니고 이미 익숙해. 게다가 모두를 보호하려다가 생긴 상처니 자랑스러운 일이지. 내가 방금 한 말 아스타 책임자님께는 알리지 말아줘.
몇몇 연구원들이 변을 당했어. 다른 연구원들은 가벼운 부상만 입었지. 그래도 그들의 정신 상태가 걱정돼. 대부분이 헤르타님을 흠모해 우주정거장에 왔지만 지금은 그분과 연락도 안 되고 가족들에게 연락할 여유도 없으니 그들이 이 위기를 잘 이겨내길 바랄 뿐이야. 아스타 책임자님을 처음 봤을 때 그분은 큰 회사를 소유한 갑부집 따님이셨어. 그분께 은혜를 입어 우주정거장에 오실 때 나도 따라오게 됐지. 연구는 잘 모르지만 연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편히 연구할 수 있게 보호하는 것만으로도 난 만족해. 이 풍파가 빨리 지나가길.
가정용 탐지기 절찬 판매 중. 맞아, 맞다고. 원령의 미련이 유형의 손이 되고 지난날 재난의 그림자가 온 하늘을 가릴 것이다. 에이언즈의 신비는 위의 책대로야. 그렇다는 건 파멸 나누크의 추종자가 반물질로 주조된 은하 전쟁 병기라는 거지. 운 좋게도 이걸 내 눈으로 볼 줄이야. <laughs> 쉿, 너도 에이언즈의 위력과 기적을 보러 왔니? 그럼 저쪽으로 가봐. 저쪽에 좋은 곳이 있어. 육신을 관찰할 땐 세부 사항을 지나치지 않기 위해서 교란을 주의해야 해. 에이언즈가 나타나면 작은 실마리라도 놓쳐선 안 된다고. <laughs> 정통 캄퐁칼리가.
신라, 봤나? 역사는 항상 반복되지.
역사요? 전 우주정거장에 이렇게 큰 소동이 벌어진 건 처음 봤어요.
신라, 우릴 구해주러 돌아올 텐가? 우리가 비슷한 위기에 처한다면, 그때 네가 모성을 구출하는 데 성공한다면.
모성? 제 모성이요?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괜찮아. 신라가.